그놈의 그 평화주의라고 하는 것은 전부 다 여기 사람들을 속이기 위한, 그래서 여기 햇볕 정책 주장자들이 뭘 해서 아, 만나고 와서는 여기 전 전쟁 없어진다. 이것을 전쟁을 무서워하는 사람들을 끌어모으기 위한 그런 술책이거든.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들의 기본 전략은 미군을 철거하게 하고, 그 다음에 여기 좌파 정권을 세우고, 그들이 갑자기 기습해가지고서 어, 이 백만의 그런 특수부대들이 다 요소요소를 점령하고서 연방제를 선포하자는 거거든. 그게 기본 전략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늘 특수부대가 기본 전략 부대지 핵무기가 기본 전략 무기가 아니다. 늘 김정일이가 강조하는 거예요. 둘째로 이, 이 햇볕 정책이 무슨 가면을 쓰고 있는가? 민족주의의 가면을 쓰고 있거든. 우리끼리 자주적으로 통일하자. 그 자주적으로 하는 게 뭐야? 미국을 반대하는 거거든. 미국을 배제하자. 외세를 배제한다. 원래 공산주의자들이 어, 그 민족주의를 인정합니까? 늘 김일성이 그렇게 말해서 남조선 정권이라고 하는 건 갓쓴 정권이다. 갓이라고 하는 것은 갓을 끌어매는 게 그 갓끈, 갓끈이 생명이다. 한 갓끈은 미국과의 가, 연결되는 갓끈이고, 하나는 일본과의 연결된 갓끈, 그 갓끈을 이렇게 맸는데, 그 미국과의 갓끈 끊고 일본과의 갓끈 끊게 되면 입으로 불어도 그놈의 갓이 날아난다. 그렇기 때문에 모든 전략은 미국과의 관계를 악화시키고 이, 이, <clears throat> 일본과의 그런 공조 체계를 약, 그러니까 여기서 자꾸 우리끼리 한다고 하면서 자꾸 우리끼리 자주적으로 뭐 있다고 소리 하면서 미국을 배제하고 반일 뭐 조금 얘기해도 독도 문제만 나와도 크게 핏대줄을 올려서 자꾸 얘기하고 반일 반미가 마치 더 애국주의 같이 자꾸 주장하는 거, 이게 뭐인가? 이게 바로 김정일이의 여기 사람들의 민족주의적인 감정을 고취시키게 해주고 미국과의 동맹을 끊고 일본과의 공조 체계를 끊자는 그 전략에 공조하는 게 아니고 뭐겠는가. 셋째로 지금 햇볕 정책에서 가면을 쓰고 있는 게 뭔가? 그 민주주의라고. 자칭 민주주의야, 이 사람들이. 자기네들이 제일 민주주의라는 거예요. 그러면 그 민, 진짜 민주주의라면은 인민을 주인으로 생각해야 될 거 아니에요. 근데 북한의 인민에 대해서 인권 문제 얘기하면 다 외면해. 다른 나라에서도 그걸 자꾸 문제하는데 한국에서 동포인데도 그걸 외면해, 외면해. 그 무슨 놈 민주주의인가. 한마디로 말해서 친북 반미 세력의 정체는 김정일이하고 공조하고 있는데 그게 대북 정책이 아니라는 걸 우리가 알아야 돼. 대북 정책만이 아니라는 거. 이 국내에서 결국에 가서는 여기 친북 반미 정권을 세우자는 거이기 때문에 이게 곧 우리 나라, 이 한국의 운명과 관련된 문제라는 거. 이걸 정권을 잡는가 잡지 않는가 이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고 이 한국이 지금까지 기적적인 성과를 달성한 걸 다 망치는가 아니면 계속 우리가 민주주의를 수호해서 민주주의적으로 발전할 수가 할 수 있는가 하는 우리 한국의 운명과 관련된 문제고 이걸 잘, 이것만 잘 해놓으면 통일은 저절로 됩니다.